아, 페이지 재밌다. 아, 페이지 재밌다. 어? 듀파 하실 분! 요즘 듀파 자리가 많나 보네? 아, 나 완지탕 가려고 했는데 이러면 갈 수가 없네. 89 용기사 2층. 아이고, 빨리 오세요, 선생님. 예, 오랜만에 생방송 보는데 같은 장소에 계시네요. 이거 리플이 안 나오면 나 레벨 160까지도 여기 있어야 돼. 아, 이거 유감입니다. 네, 어쩔 수 없어요. 경쿠를 일단 소모를 해야 돼. 이거 언제까지야? 2일까지면, 그러니까 사실상 이틀 남은 거네? 그냥 오늘 해야 돼. 보드에 뜨거워요. <laughs> 아이고, 왜 이렇게 이뻐? 일단 저 이거 사냥 시작하면 부캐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하고 오랜만에 켰으니까 소통 좀 하고 그렇게 하고 싶은데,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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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즌 접으셨나요? 아니, 기자단이 인갱까지 오면 어떡해. <laughs> 1, 3층 구합니다. 불독 있음! <laughs> 어필 좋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네, 어필할 수 있으면 해야죠. 아! <laughs> 씨, 넌 뭐야. 야, 레벨 너무 높아. 아니, 100도 높은데. <laughs> 이상 아까 보냈지. <laughs> 대답 없으니까 한 번 더 말하는데? <laughs> 어필이 상당한데요? 네. 1 저격수, 1 불독, 3용기사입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 다시 돌아온 그 채널 말투 온 노드VPN에서 다시 한번 저를 찾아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VPN 숙제를 하면서 그 근본적 기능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지 않았던 것 같네요. 보통 VPN을 국내에서 접속할 수 없는 해외 사이트에 접속하는 수단으로 많이 알고 계신데 VPN의 근본적 기능은 사실 보안을 목적으로 합니다. VPN,
Virtual Private Network.
직역하면 가상사설 통신망이죠. 인터넷을 통해 가상의 사설망을 구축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미 사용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바로 인트라넷이죠. 군대에서 공공공간만 들어갈 수 있는 그거 맞습니다. 인트라넷을 인터넷에 가상으로 구현한 것이 VPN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VPN을 사용하면 실제 IP 주소를 가상 IP로 대체하고 VPN을 통해 오가는 트래픽은 암호화를 거치기 때문에 거의 OTP급 강력 보안이라 할 수 있겠다. VPN의 가장 큰 단점은 암호화 프로세스를 한번 거치다 보니 조금 느려질 수밖에 없는데, 오늘 소개하는 노드VPN은 111개국 6400대 초고속 서버를 보유하여 빠른 연결 버튼으로 최상의 서버에 one click으로 자동 연결할 수 있어 성격 급한 우리 겜붕이들의 마음을 푸근하게 합니다. 여기에 바이러스 및 위협 방지 기능, 다크웹 모니터링 기능은 보너스. 이 영상의 고정 댓글과 상세 설명란에 구독자 전용 링크가 있을 텐데 링크를 클릭하면 71% 할인된 가격에 더해 구독자들에게만 추가 4개월을 더 드리고 전세계 150개 국가에서 사용 가능한 얼마 남지 않은
Saily eSIM 10 GB.
증정 이벤트 놓치지 마세요. 여기까지.
이거 그냥 먹어. 야, 얘 그냥 먹어. 경구 그냥 먹어. <laughs> 네, 잘 해주시겠지. 사실 제가 한 3주 전부터 제가 둔기 페이지 하고 싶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거든요. 왜냐면 팔불신의 팔을 완성하고 싶은 생각이 조금은 있었거든요. 제가 예전에 절대 안 키운다고는 했지만 다른 집 하는 거 보니까 재밌어 보이던데. <laughs> 정면 돌파 안돼 안돼 안돼. 이게 전 웬만하면 안 겹치려고 하거든요. 아, 잠깐만. 형 보고 사수 키우다가 불독도 키우고 있습니다. 넌 이제 팔라딘도 키워야 돼. <laughs> 공노목이랑 덱스 이카망토 정도? 정말 소박하기 짝이 없다. 야, 01 노목에 이거면 풀템이지 뭐. <laughs> 이게 소박해? 야, 덱장갑 아닌 게 어디냐. 학교 앞 문방구 두 개씩 있던 것처럼 같은 거에도 <laughs> 괜찮지 않나. 붙어있는 게 제맛이죠? 진짜 저 후문 딱 나가잖아요? 앞뒤로 다 있었어. 심지어 두 사장님 견제 없이 선의의 경쟁함. 이게 애들 하교 시간 아니면 좀 널널하잖아. 그래갖고 둘이 같이 그냥 그 마루에 앉아갖고, 그 옛날 그 감성은 그 마루가 있었어요. 마루 그 다리 하나씩 부러져 있는 마루가 꼭 있었거든, 문방구 앞에. 거기에 앉아갖고 둘이 아이스크림 드시고 계시던데요. <laughs> 사장님들끼리. 둘리 그려진 간판 생각나서 개추. <laughs> 아니, 그래갖고 제가 저의 전략은 이거였어요. 대대하고 우리 또 레고 형님이 키우고 있으니까 저의 전략은 뭐였냐. 제가 부캐를 좀 일찍 키웠잖아요. 그래갖고 저의 전략은 그 두 명한테 쩔값을 받는, <laughs> 두 명한테 싸대기 쩔을 하면 되잖아. 내가 미스트 쩔을 해주면 되잖아. 타임머신의 정신을 이어서 표도 가야지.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 일단 둔기 페이지 하고요. 자, 썬콜을 생각을 했는데, 에이, 썬콜 하면 또 이 새끼 좀 존나 감없네 이럴 텐데, 의외로 방송하는 썬콜이 많이 없어요. 의외로. 차라리 인구수는 존나 많지만 썬콜을 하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해봤거든요. 그걸로 혹시 대대님 괴롭히시나요? 어? <laughs> 가슴이 시키는 거 하자고? 가끔 가다가 사람들이 와가지고 모아요님 직업 추천 좀 해주세요 이러면 제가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보여줄 차례입니다. 가슴이 시키는 건 무엇인가? <laughs> 일단 가슴을 까볼까요? 아, 가슴이 시키는 게 뭔지 알기 위해서 가슴을 한번 까보자. 미친놈들. <laughs> 자, 리프레가 나오면 썬콜이 좋아요. 그걸 또 생각을 해야 돼. 미래를 또 생각해야 되는데 솔직히 리프레가 나올 때까지 제가 썬콜을 얼마나 키우겠어요. 레벨 한 80 몇, 진짜 열심히 하면 80 몇 되겠지? 80 몇까지 찍으면 괜찮은 게 바로 켄타우로스 달리면 되거든요? 불캔 달리면 돼. 페이지 80? 아이, <laughs> 어차피 본캐가 아닌 이상 레벨이 엄청 높진 않을 거란 말이죠. 켄타우로스 레벨 110 아닌가요? 아이, 그거 본매잖아. <laughs> 자, 어딜 가나 숨어있는 본매시치. 자, 혹시 지진의 눈은 나왔나요? 아, 정말. 자, 정상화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 이게 없어졌다고 하지 말고 정상화라고 하죠. 아, 그리고 여러분 엄청난 소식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일리움이 인구수 꼴찌를 탈출했다고 합니다.
자, 꼴찌는 블래스터가 당첨이 됐다고 합니다. <laughs> 사실 블래스터가 꼴등이 아닌 것도 신기했었어. 근데 제가 블래스터를 캔슬을 잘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옛날에 있긴 했었어요. 이게 좀 약간 뭐 속성 과외를 받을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냥 포기를 했는데, 그 남자가 블래스터를 키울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소름주의 결말 포함. <laughs> 아, 렉사 했다고, 루시님 렉사 했다고 합니다. 불독분이 경쿠 먹었는데. <laughs> 오늘은 갈드컵 안 하나요? 이게 지금 직업 갈드컵이 아니고 모임. 모아재님 약간 마이너 직업 좋아하는 걸로 봐서 바람의 나라 주술사 궁사 키웠을 것 같아요. 아주 정확합니다. 진짜 두 개 키웠어요. <laughs> 예, 첫 본캐는 주술사였고요. 그 다음에 궁사 키웠습니다. 2005년에 궁사 키웠어요. 바람의 나라 무료화 되자마자. 진짜 모자랄이다. 그런 그래픽의 게임을 돈 주고 했다고요? 근데 난 옛날 바람의 나라 구현되잖아? 진짜 나 한 달에 10만원씩 내고 할 의향 있음. 한 달에 10만원으로 해도 아저씨들 다 할걸? 아, 지금 썬콜들이 다 접어가지고 오히려 비주류야? <laughs> 아씨. 아, 썬콜들이 지금 다 꺾었구나. <laughs> 아, 좋은 발상입니다. 예. <laughs> 해적은 언제 나올래나? 해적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리플에 빨리 만들기 싫으면 해적이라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 인파이터 바로 키워버리게. 뭔가 다들 건슬링거 키우는 거 키울 거 아니까 인파이터 키운다는 거죠, 제가? 건슬링거 처음 나왔을 때 좋았나요? 자, 또 옛날 썰을 풀어드리죠. 저 건슬링거 나오자마자 키웠는데 해적 나왔을 때 둘 다 후졌습니다. 1, 2차는 인간이 아니에요. 그나마도 건슬링거가 조금 낫나? 둘 다 병신이야. 빅토리아 아일랜드밖에 없었을 때 전붕이 취급받았잖아요, 전사들이. 그거 이하예요. 수드라 씨. <laughs> 저 나왔을 때 중3 겨울방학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고등학교로 올라가는데 이제 학원에서 하루에 영어 단어 50개씩 외워야 되는데 건슬링거나 키웠다고. 그리고 솔직히 총을 왜 가까이서 쏘면 왜 못 쏘는데? 난 그게 또 이해가 안 가가지고 총을 가까이서 쏘면 그냥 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총 가까이서 쏘면 총을 휘두르는 거야. 그래갖고 아, 진짜 레전드다. 아니 그냥 가까이서 쏴. 왜 뭐 하는 거야 그게 지금. 그래갖고 저는 진짜 이건 여러분 이거 들으면 바로 크악 외칠 수 있어요. 레벨 30까지 돼지 해안가에서 사냥했습니다. 이거 실화입니다. 네, 2층 있죠, 2층. 거기서 30 찍었어요. 레전드. 개미굴을 갈 수가 없어. 너무 약해가지고. 근데 그렇다고 인파이터 somersault kick을 마스터한 애들은 괜찮냐? 공중제비 돌고 있잖아. 재밌어가지고. 2차가 되면 저 invisible shot이라는 걸 배우는데 그게 전체 공격기예요. 건슬링거에 3마리 때리는 전체 공격기. invisible이 보이지 않는 그런 거잖아요. 아, 빠바바바바 이렇게 쏠 것 같잖아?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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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크악 할 만한 제가 얘기를 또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저 레벨 70까지 아이언 뮤테 잡았습니다. 근데 뭐 돈이 많으면 C1 가서 사냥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전 돈이 없으니까 그 저격수가 끼던 공오노목, 네, 그거 그대로 물려줘서. 왜? 오! 설거지 전붕이님 뇌전 나왔다고? 자, 아 좋겠다. <laughs> 아, 뇌전 나왔다고? 요즘 뇌전 얼마 하지? 나도 뭐 없나? 어? 뭐 하나 나왔어요. 그린 와이즈.
와, 520회 그래도 아직 비싸네. 건슬링거가 3차 되면 은근 괜찮은 거 아세요? 3차 되면 은근히 괜찮아가지고 트리플 파이어가 은근 세가지고 레벨 딱 70 찍자마자 트리플 파이어 하나 찍고 바로 저기 C1 미니 던전 쪽에서 그 이름이 뭐지? 치명적 오류였나? 거기서 아주 다다다다다다다. 저는 뭐 파티를 별로 안 좋아하니까 거기서 사냥하다가 쿨링 이펙트 배우고 저 불캔에서 사냥하다가 아, 듀얼버크도 잡다가 아주 암튼 그래가지고 제가 꾸역꾸역 키워가지고 캡틴 전직까지도 했습니다. 레벨 120 되자마자 접었어요. 근데 캡틴은 레벨 4차 되면 진짜 세거든. 아, 바이퍼도 4차 되면 세요. 근데 카이린이 너무 이뻐서 해적했던 기억이. <laughs> 그래요. 인파이터 허리케인 롤 써야 되는데, 아, 던파 얘기를 하면 어떻게 갑자기. <laughs> 인파이터 수리비 존나 많이 나오죠. 네. <clears throat> 아, 던파 얘기 재밌죠. 히히, 허미 접었습니다. 뭐 키우시나요? 아, 수비표창 뭐야? <laughs> 수비표창. 아, 허미 접고 레인저? 사다리에 매달렸을 때 엉덩이 보이는데요? 아, <laughs> 선생님, 혹시 괜찮으시면 저기 여기 내려가 주실래요? <laughs> 제 시청자가 죄송합니다. 저도 쉽지 않습니다. 자, 역해 키우려는데 깜찍이 머리 할지 단발머리 할지 골라주세요. <laughs> 아, 근데 옛날 감성은 깜찍이 머리가 맞긴 한데 코믹 메이플에서도 인정한, 예. 여기에다가 저 폭풍세신님 여기 내려오셔서 F5번 한 번만 눌러주시겠어요? 자, 갑니다. 이야, 아, 이게 메이플이거든요. <laughs> 이게 메이플이거든. 그래. 어떻게 깜찍이 머리로 하실 거죠? 메이플 스토리 단발은 뭐야 이거? 파노튜브? 페이지 하라는 게시? 아, 그러네. 요즘 튜브가 나오니까 둔기 페이지가 꽤 괜찮구나. 한손 둔기 주문서로 못 구해요. 다 쓸려서? 아, 이게 딱. 히어위고님 혹시 하실... <laughs> 감사합니다. 프리스트는 오셨네요. 폭풍세시님, 그러면 이거 쉬는 시간에 잠깐 좀만 때려보실래요? 사실 레벨 낮으면 저희도 좋거든요. 잘만 민다면야. 폭풍세시님 지금 레벨이 조금 낮으시긴 하지만 자신 있다고 하셨으니 한번 보도록 하죠. 어? 뭐야? <laughs> 가시죠? <laughs> 아, 뭐야? 아니, 왜 이렇게 세? <laughs> 왜 이렇게 세? <laughs> 어? <clears throat> 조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레벨이 나는 이때 얘네 못 잡았거든 잘. 이때는 여기 있지도 않았지만. 그리고 저는 3층으로 가겠습니다. 아니, 아룬드랑 왜 내 샬리트랑 공격력이 똑같아요? <laughs> 아니, 그러면 아룬드가 엄청 좋은 거잖아. 그쵸? 아야, 이거 뭐야. 아이, 선생님. <laughs> 아, 뉴메타사스 보셨구나. <laughs> 덱스 10? 어?
자, 덱스 24에 힘4. 아, 자, 인정합니다. 자, 인정하고요. 강철 화살까지 있으니까 거기다 타코야끼까지 있으면 뭐, 네. <laughs> 자, 카카오 게임이 여자랑 썸 타기 좋았는데. <laughs> 뭔 인정이야, 씨. <laughs> 다 닥쳐. 애인 구하는 건 메이플이 제일 좋아. 13남 변여구예요. 네, 캐시필. 네, 메이플이 제일 좋으니까 다 나가. 저는 유튜버니까 댓글을 많이 볼 거 아니에요. 내 댓글을 보는데 여자 사진이 있어요. 그러면 프사 본인임? 씨, 저거 장원영 씨잖아. 그게 뭐가 중요한데? <laughs> 프사 본인임. <laughs> 본인 셀카고 만약에 본인이라고 해. 그러면 딱히 할 말도 없어. 그냥 이쁘시네요. 아니, <laughs> 여성 유저셨군요. 진작 말씀하시지 그러셨어요. 물약값 필요하신가요? 아쿠아리움이 나오면 얘 아니면 불독을 키워야 돼가지고 단기적인 건데, 근데 그 단기적인 거에 썬콜이나 페이지를 키우는 게 맞나. 그러니까 불독을 그냥 오래 키우는 것도 그냥 답이긴 해요. cleric은 별로죠. 그거는 후보에도 없습니다. <laughs> 지금 듀파에서 심 돌리고 있는 거 방송하잖아요. 그거는 미스터비스트가 와서 그거 방송해도 좀 쉽지 않을걸요? 미스터비스트가 해도 조회수 5만. <laughs> 아니, 미스터비스트가 했는데 유튜브 조회수 5만. 야, 그거는 세계적으로 욕먹겠는데 이거 게임이 잘못한 거라고? <laughs> 구독자 5만이면 논란 30개는 생겨야겠다고요? 내가 봤을 때는 미스터비스트가 논란이 1000만 개가 있어도 5만원 안 나와. <laughs> 1000만 개 나오면 1000만 개 나오는 대로 조회수 잘 나올걸? 뭘 잘못했길래 논란이 1000만 개나? 이래갖고 조회수 1억 찍을걸요? 아니, 1억은 평소에 찍는 거잖아. 아니, 이거 퀘스트 창에서 물약이 안 먹어져요? 부적은 있어요. 끝났어요. <laughs> 마지막 경쿠였어요. 듀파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으면 100만 달러를 드립니다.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아, 난 못하겠어요. 100만 달러를 받습니다. 그러면서 카메라 뒤로 싹 이거 약간 사람들 와 이러고 있고, 그 미국 스타일 그 감성 있죠. 저건 제 거라고요 이러면서 입 하나도 안 맞으면서 이거. <laughs> 일단 그러면 저는 2부 하기 전에 제가 지금 뭐 하려고 하는 거냐면, 일단 전사는 안 할 것 같습니다. 네, 그 둔기 페이지는 안 할 것 같으니까 가보자. 타코야끼 먹고. 아니, 제가 너무 센데 이러면? 이 정도면 레벨 한 70, 아, 레벨 한 60 정도 되나? 딜이? 석궁은 둔기거든요. 둔기사수. 아, <laughs> 근데 밀리는 것 때문에 사냥하기 좀 힘든데? Mastery를 찍지 않은 느낌. 자, Slash Blast. Knockback되는 전사. 이요, 나 코디 반지 있지? 들어가자. <laughs> 자, 네모의 꿈님. 당연히 역캐는 깜찍머리지. 아니, 저거 시간여행을 한 1시간 반 전으로 간 거 같은데? <laughs> 개같네 진짜. 약간 <laughs> 희망찬 브금과, 네, 그렇지 못한 <laughs> 꼬라지. 이야. <laughs> <clears throat> 아, 귀걸이가 문제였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제 <laughs> 데아시드스 딱, 와, 좋아요. 네. 진짜 본맨데 이거? 자, 그리고 여기서 안경을 씌워줘야 돼. 그 옛날 안경 있죠? 옛날 안경 그거 써야 되거든요? 그치, 그치. 이런 거 딱 껴주면 <laughs> 아, 무태 안 돼. 무태 너무 MZ해. 예, 이거, 이런 거. 이게 Y2K지. 아, 이거는 <laughs> 아, 이거를 그러면 <laughs> 이거 그거 이름 뭐예요? 제가 맨날 끼고 다니던 거 이름 뭐예요? Cloak. 일단 cloak을 검색해. 아, 그치, 그치, 그치. 이거 적용이 안 돼요. 아, 이거 적용이 안 돼. 아, 어쩔 수 없다. 악마로 간다. 아, 이거 아쉬운 대로 악마로 가야죠. 이런 거는. <laughs> 무기까지 빨리 하고 이거 잠깐만 그냥 골든볼 갈게요. <laughs> 네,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자, 가보자. 이 <laughs> 씨. 아, 뭐야, 휘두를 때 안 나와요. 이거 너무 맛없는데? 찌를 때가 안 나오는구나. 아, 이거 전사 무기로는 그게 안 되는구나. 창모션이라. 아, 이게 창모션이에요? 그러면 창으로 바꿀까 그냥? <laughs> 야, 이거 자세히 보시면 이거 뒤에 악마 날개까지. 야, 이게 센스, 이거. 찌르는 게 딜 되게 세다. 아무튼 이걸로 제가 전사를 키워보겠다는 마음은 그냥 이 정도로 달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전사는 제가 은연중에 계속 키웠던 거네요. 내려칠 땐 진짜 페이지 같은데? <laughs> 근데 페이지라고 한 게 딜이 이거 3차 정도는 해야지 이런 딜 나와. 근데 슬래시 블래스트로. 아, 페이지 재밌다. 잠깐만요. 페이지한테서 왜 소울에로가 아, <laughs> 아, 진짜 이게 나이트가 맞는 게, 나이트도 아이스 차지가 있잖아요. 얘라 이 새끼야. 네, 이렇게 하고 자 <laughs> 44페이지입니다. 하지 마십시오. <laughs> 부스터 빼고 잡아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성아, 이제 게임 그만하고 손 씻고 저녁 먹어라. 오늘 김치찌개야.
아, 엄마, 내가 된장찌개가 더 좋다고 했잖아, 엄마. <laughs> 네, 불효자. <laughs> 엄마, 나 오늘 된장찌개 먹고 싶다 했잖아. 아, <laughs> 모평. <laughs> 총총.